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 회원가입하시면 됩니다. 시가매매와 종가매매 4개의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어요. 하루 10분만 집중하세요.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총 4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7월 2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총 3가지 특징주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신원, 아난티, 인디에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금일 이제 보도가 있었습니다. 남북 간 이제 통신 연락선 이제 복원 결정한다는 이제 소식 때문에 금일 이제 대북 관련주들, 이제 남북 경협주들이 이날 이제 주가가 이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이제 박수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이 어떤 긴급 브리핑을 통해서 남북이 27일 오전 10시에 그동안 단절됐던 남북 간 통신 연락선을 이제 복원하기로 이제 발표를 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지난해 6월 9일에 북한이 탈북민 단체의 어떤 대북 전단 살포에 반발하면서 모든 통신 연락선을 이제 일방적으로 이제 끄는 지가 413일 만입니다. 이번 이제 통신 연락선 복원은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이제 합의에 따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앞서 문 대통령과 이제 김 위원장이 지난 4월부터 여러 차례에 걸쳐 친서를 교환한 바가 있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대북 관련주인 일신석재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 상한가로 직행을 했고, 신원과 아난티, 인디에프 그 외에는 다른 관련주인 대아티아이나 한창 등 다른 이제 대북 관련주들도 이날 매수세가 몰리면서 상승하는 걸로 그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신원 같은 경우는 개성공단의 최대 규모 공장을 운영했던 이제 개성공단 입주사로 2004년도 개성공단 입주 1호 기업으로 알려져 가지고 이날 대북 관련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난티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이제 리조트 개발 업체인데 2008년도 5월에 금강산 관광단지에 금강산 이제 아난티 골프랑 이제 온천 리조트를 이제 건설을 이제 하면서 이제 관련주를 묶였었는데, 같은 해 이제 금강산 이제 관광이 중단되면서 없던 걸로 이렇게 캔슬이 됐던 부분이 있었고요. 인디에프 역시 신원과 마찬가지로 과거에 개성공단 입주사라는 이유로 관련주로 분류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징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북 관련주들이 금일 남북 간 이제 직통 연락선 이제 복구한다는 어떤 소식에 기대감에 관련주들이 이날 강세를 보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